공격할 때는 아까 세 두 명만 하고 웨스트인데 빼고 이렇게 왔다 갔다.
저 꼬박형도 밸런스가 좋단 말이야. 성수.
중앙 쪽에 이렇게 내가 지금
야, 우리한테 지고서 여기 화풀이하네. 우리한테 지고서 얘네한테 화풀이하네.
그러면은
1번에
우리한테 개발렸잖아 너네. 아, 주원아 너네 개발렸잖아 우리한테.
주원이가
우리한테 개발렸잖아.
너를 걸었어.
여기한테 화풀이하는 거야?
우리 성주 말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여기 있고 주원이가 여기 있고 지금 가운데 넣고 그 다음에 여기 같이 서로 아!
파워 슈팅!
그런 식으로
근데 이게 약간 책임 마음도 들어가거든. 그러면
근데 이번에는 여기 없어가지고 올라올 때는 이미 내려와 있고 그래가지고
열정이 쉬워.
확실하게 왔다 갔다 하면 수비에서 공격은 알아서
우리 너무 열정적이네 이거.
지금 저번 주
오.
대패가 너무 컸어.
대패? 아, 대패.
저번주 개발렸어 우리.
아, 말하지 마.
이겼어.
저번 주가 너무 없앴어 나.
근데 지난주에 동엽이가 너무
저번주 멤버가 야, 여비가 패배 기운이 여기 지면은 무덤 되잖아.
여비 글로 몰아, 글로 몰아. 여비로 몰아.
지금 한 3달 4달 됐어.
됐다.
그리고
주원이 그리고 주원이에 대한 강해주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수비한다고 뒤로 빠지면 주원이 수비 잘 들어가. 좀
주원이는 몸 낮추고
야, 나이스.
이건 각이야.
위험했지? 야, 이거 2시에 각이었다 이거.
조용히죠.
그렇지, 좋아. 야, 우리 거, 우리 거. 오, 나이스. 애들
자리 해줘야 돼.
되게만 열심히
가요? 가볍게 탔잖아, 가볍게.
센터가
내가 볼때 이거 아니, 발표소에 놓쳤어.
검색이 주원이가
준이도 수비 잘해서 준이도 공격 나오면 정환이가
저 팀이 힘들어. 저기 주식이 팀.
주황이? 아, 주식이 팀?
주식이랑 성수까지 있어서.
수비가 준하도
근데 한 가지 그 영광이가 준하
깡? 준아 방금 따먹혔어.
야, 우리가 압박하면은 얘네가 이제
방금 준아 따먹혔잖아. 저기 따먹은 거야.
너 가고 너 왼쪽 나 오른쪽 이렇게
아, 그래, 맞아. 진짜 내가 엉덩이로 한번
허둥지둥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여기도 허둥지둥 뛸 거도 다 있어.
저번 주는 왜 안 했냐?
저번 주 동엽이
저번 주는 따먹지도 못했어 우리.
너무 빡빡하게 압박하지 말고 한 70%만 압박해.
아, 그래.
70%만 길만 막는 걸로.
야, 성수 공격 나오면 다
성수 자꾸
오, 뭐야.
왜?
내 없대요.
뭐야? 허둥지둥
앞으로 세게, 앞으로 세게.
그러지 말라. 한 팀만 있어.
야, 코너 어디까지 나와?
민승아!
왜? 야, 좋아. 아니 키가 작아서 그래.
좋아.
오, 나이스. 오, 뭐야. 저렇게 패배 이미 눌러가지고. 근데 아까 한번 넣었어? 넣었어? 동현 끝나 한번 넣었어.
나이스. 오, 맞다, 야.
중앙팀 이기고 있어.
아, 근데 이게 6대6이라서 아직 몰라.
야, 슈팅이야 패스야.
슈팅이야 패스야 그거 얘기해줘.
아, 근데 우리가 연습 경기 다 끝내고 바로 본경기.
너무 가운데로 간다.
아, 근데 중앙이 패스 원래 이상하게
압박하면
압박하면 허둥지둥이라고. 끝까지 그래. 그러면 따먹어야겠다.
뭔가 개인
따먹으면 나
바로 슈팅!
오! 나이스.
야, 수비 뭔데? 야, 수비 뭔데? 야, 방금 수비 아니었어?
뭐야 저거?
야, 준이야 수비 뭔데? 우리가 오늘 공격한다고 했잖아. 갑자기 수비하다가 개 못해가지고.
한마디도 못했는데 우리 저번 조용히.
아, 덜 감겼다.
올라갈 때 좀 먹혔어.
아, 우리 팀인 줄 알았어.
아, 형 막 그냥 올리네. 오케이.
아니, 옆으로 보여서 죽었어.
좋다! 반대!
야, 민규 너 그림자 뭐 하나 입어봐봐. 안 보이네.
그림자? 이제 거의 끝난 거 아니야? 성규가 끝났어? 성규가 끝났어?
지금 1분 1분 반 남았어. 1분 남았어.
몇 대 몇이야?
3대1인가?
아니, 몰라.
3대1인가?
1분!
그렇지!
오, 나이스. 좋다.
다음 근데 우리 다음 이미
이거 하고 연달아서
연달아서 하니까 체력을 잘.
와! 담배 존나 피고 싶어. 담배 살 뻔했어. 1분 남았는데? 야, 그걸 이겨내야 돼. 이겼어.
오호!
미안.
아, 뒤로.
30초, 30초! 오!
야, 나가, 나가, 나가! 해봐, 해봐, 해봐.
뭐냐? 아, 턱 맞은 거 같은데? 엄청 세네?
턱? 가만히 있어.
턱이야, 눈이야?
아니야, 내 어깨에 턱 맞았어.
이게 괜찮아?
돌아갔지, 완전.